그냥 올라왔다 하는 것만 한번 이야기하시는
예. 아, 예, 지금.
목사님 혹시 저기 그 김우성 그 저기 선교사님 집사님 아십니까? 부정교회.
부정계예요?
예. 김우성 집사님 집 대단히 유명하잖아요. 그래.
이름 들어봤어요.
예. 그분이 전도예요. 원래 여기 우리 서울역에 같이 하고.
아, 예, 저기 부산에서 너무 먼 곳에서 이렇게 오신 우리 또 기장읍에서 오신 또 목사님이 계셔가지고 저 텐트를 이렇게 쳐드리고 지금 이제 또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목사님 <laughs> 어떻게 이렇게 또 먼 곳까지 이렇게 오시게 되었습니까?
네, 참 나라를 생각하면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좌경화가 될 때까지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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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잘 보이니까 이쪽에서 조금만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교회가 잠잠해 있었고,
잠깐만 제가 보고, 아, 딱 좋아요. 예, 거기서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보시면 예,
예, 그래서 제가 올라올 때는 우는 심정으로 올라옵니다.
아, 예,
예. 왜냐하면은 이 성도들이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이 아니라 왜 이 문제가 생기느냐. 바로 죄 문제로 인해서 이런 국가에 어려움이 생겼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죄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나요? 호세아서 보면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그것이 죄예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 죄가 물론 근원을 본다면은 아담으로 아래 올라가야 되겠지만, 그러나 거기까지 멀리 갈
예, 예.
한 번 더 찍어드리려니까 움직여가지고 내가.
필요 없이 예레미야에 보면은 23장이죠? 갑자기 뭐 전혀 예고 없는 걸 하니까 <laughs> 23장 아마 15절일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저게 예, 예, 아, 예, 예,
그 죄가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로부터 나와서 세상으로 흘러갔느니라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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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 바로 예루살렘 선지자는 오늘날 목회자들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목회자님.
이 목회자들에게서 이 죄가 흘러나왔다.
예, 예,
이거는 큰 죄예요. 아주 악한 죄예요.
맞습니다. 예,
그 어떤 악한 죄인가 하면은 이 죄는 다른 사람이 성도들이 아니에요. 그러면 보십시오. 선지자들에게로부터 나와가지고 세상으로 흘러나갔다면은
예, 예,
이제 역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예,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부동산 투기를 한다.
예.
그러면은 그 죄 원인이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아, 그 자기 욕심에서 이렇게.
아까 에이.
아, 어디서부터 왔냐고요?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부터 나왔다 했잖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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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마음 그거는 제 근원을 말하는 것이고, 죄 정도는 잘못했다 이 말이거든.
아, 예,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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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은 세상이 부동산 투기를 한다면 물어보나 마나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원인을 찾아 올라가면은 물어보나 마나 교회 안에서도 부동산 투기를 한다는 말이에요.
예, 그럼요.
네.
예, 맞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하는.
예. 그리고 지금 정당에서 정치를 하면서 갑론을박하고 뭐 대파, 소파, 네파, 대파 다 나오는데 파들이 나누어졌잖아요.
예, 예,
당파가. 그렇다면은 그 원인이 어딥니까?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왔으니까 악이.
예, 예,
그러면은 교회 안에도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만약에 교회의 물결이 정말 새롭고 깨끗하다고 하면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했잖아요.
예,
여기서 위에서부터 내려가는데 몇 대까지 영향이 미치지 않겠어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적용을 해본다면 제가 예를 한 두 가지만 들었는데 뭐 간음이나 살인 뭐 다 들면은 교회 안에서 벌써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선지자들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백성이나 일반 성도가 아니다 말이요.
예,
그러면 여기 광야교회 와가지고 왜 성도들이 이렇게 해야 되냐 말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은 저기 이제 목사님으로부터 이렇게 직분을 받으신 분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이렇게 먼 데까지 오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죄송한데 이제 전환도 모르고 제가 이렇게 인터뷰.
그렇죠. 예. 정해석입니다.
아, 우리 정해석 목사님께서 이렇게 책임감을 느끼시고 이렇게 먼 데서 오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다면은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욕을 해도 괜찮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정광 목사님한테 배웠어요.
예, 예.
<laughs> 이 새끼가 개새끼야.
<laughs>
개자식이야.
아이고, 그렇게 또 <laughs> 말씀하시는, 예,
아, 이 개자식이라니까? 이 개자식, 이놈이 잘못해가지고, 이 악이 세상으로 흘러갔는데, 이것은 마태복음의 15장에 보면은, 그러면은 이 개자식이 어떤 설교를 했느냐.
예, 예, 예,
사람의 사상과 사람의 계명을 설교했다 했어요.
예, 예. 그건 잘못된 거죠.
이게 바로, 예? 독사의, 예수님은 자식들라도 했고 독사의 새끼들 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럼 누가 독사냐 말이에요.
예,
이 목회자가 독사를 했단 말입니다.
예, 예,
저뿐만 아니라, 그러면 정작 여기 와서 목회자들이 회개하고, 예?
맞습니다. 예. 최고 중요하죠. 예,
이 메시지 윗물이 맑도록 해야 되는데 여기서 좋은 물이 흘러나가면 세상으로 흘러나간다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하면 진짜 끝이 없어요.
아, 우리 또 목사님 또 이렇게 저 가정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 가족분들 계실 거 아닙니까?
예, 한이 없어요. 그래서 물론 목사가 가장 큰 원인이지요.
예, 예,
원인 제공자죠. 그렇다면은 목사만 잘못된 것이 아니라 또 성도들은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라 했잖아.
예, 예, 기도해야죠. 예.
바울도 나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하는데 쭉 말씀하셨잖아.
예. 예.
근데 그렇다면은 목사만 잘못한 것이 아니고 성도들도 잘못했다는 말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왜 이렇게 한국이 어려움이 찾아오고 교회가 혼란이 찾아오고 정말 참 이 문재인 대통령 정말 사람인지 인간인지 구별이 잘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간첩인데 저도 청년으로서 지금 늦었지만은 저희가 이제 직업도 이렇게 포기하면서 이곳까지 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나라가 없으면은 가정도 없고 교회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뭐 일단은 제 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나라 구하러 젊은이들이 한두 사람씩 나오기 시작했는데 저를 또 우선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고 또 우리 또 먼 데서 이렇게 오신 목사님도 계시고 하니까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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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예, 예.
오늘 자시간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혹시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아니면은 뭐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시간도 너무 늦은 것 같고, 하려면 하루는 해야죠.
예. <laughs> 아니 저는 괜찮은데 목사님이 또 저기 피곤하시니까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인 규명을 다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원인 인자가 어디서 맞추다 보니까, 그래서 물론 극단적으로 올라가면 창조부터 올라가야 되지만은 현재 우리 모습을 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예. 예,
그럼 신약에 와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자기 자신도 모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예.
근데 이것을 율법주의라 하잖아요.
예.
근데 하는 분들이 율법주의에 대해서 말하면은 다 말들이 대답이 다 틀려요.
여기다 치면 될 것 같은데.
예, 예, 맞습니다.
정의를 못 한다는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저는 그 율법주의를 어떻게 정의를 했느냐면은 일명 서기관과 바리새주의를 율법주의라 했어요.
예, 예.
그러면 그들이 뭘 했는가 연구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뭐 기독교 대백과전 보면은 몇십 페이지씩 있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목사님 들어가셨나?
다 읽어봐도 무슨 내용인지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몰라.
예. 예, 예, 예.
키포인트를 딱 결론을 딱 내놔야 되는데, 그래서 흔히들 말로 개발세발 해놨어.
<laughs> 맞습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요.
예. 예.
들어가신 건가요?
근데
아, 여기 목사님인데 이분이
이거 조금만 <clears throat> 주면 한 사람 더 칠 수 있는데.
그래서
아, 예, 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예.
가장 잘 정의해 놓은 것이 신앙 그 사전이죠.
예. 예, 예.
개혁주의 신행협회에서 나온 사전.
예.
그 저자가 고려대학원 전 교수였던 오병세 박사님이
여기 오시라고 여기 좀 하고.
기록한
아유, 싫어요. 여기 차 소리 나고 시끄러워.
싫은 말.
기록한 그 사전이에요.
<laughs> 이걸 가져가시든가 뭐.
거기 보면은 율법주의를 너무 잘 정의해놨어요.
예.
그 결론이 일명 서기관과 바리새주의다 이 말이죠.
예, 예,
그럼 거기에 특징이 한 대여섯 가지 있어요.
예.
그 특징에 부합하지 아니하면은, 즉 맞지 아니하면은
여기다 치세요.
뭡니까? 율법주의가 아니야.
예.
근데 말씀 지키라면 무조건 율법주의로 나가니까 그러면 성경이 필요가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속의 법이 중요하겠죠.
좀 올려달라 그러고
예, 마음의 법이요. 예.
예, 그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고 우리 정광 목사님 하시는 성령 운동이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것을 가장 중요한
옆으로 던다 해도 이거 좀 올려달라고 그러고
예,
키워드를 교회가 놓치고 있어요.
방향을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텐트 모양에 따라서 가로냐 세로냐 각이 나오니까.
우리 저기 텐트, 저기 죄송한데, 요거를 일단은 딱 잠깐 제가 지금 인터뷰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옮기세요. 예. 예.
예. 자, 됐고. 이게 자리가 좀 하나 더 나왔.